법. 부처님은 결국 법을 주셨기 때문에 부처고, 다른 깨달은 분들은 깨닫긴 했고 나름대로 다 속으로 법은 알고 지니고 있었지만 그러나 법을 베풀지를 못했습니다. 법은 역시 법이라 해야 되고 법다고 해야 됩니다. 그 법이란 진리를 실현하는 방법, 또 진리에 도달하는 수단, 이것을 법이라 한다고 우리가 경에서 봅니다. 떼목의 비유 같은 게 가장 대표적이죠. 그 떼목을 타고 진리의 피안으로 나아간다. 그렇게 나아가도록 마련해 놓으신 것이 법이다. 부처님이 깨달으시고서 무려 45년 가까운 긴 세월을 오히려 깨닫기 이전 정진하실 때보다 더 고심하시면서 노력을 하십니다. 법을 만들기 위해서.